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구독자분 요청으로 가져온 캐릭은 라스마입니다. 현재 테스트 진행하게 될 방 인원수는 팔 인방이고요. 라스마가 사냥이 안 좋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벨마에 비해서 안 좋은 거지 라스마가 사냥이 안 좋은 캐릭은 전혀 아닙니다. 흡수도 찍어주면 팔 인방 기준으로도 금방 잡아주실 수 있고요. 여러모로 뭐 딱히 단점이랄 게 없는 친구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아이템 세팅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는 자벨마 편에서도 보셨던 그 자벨린입니다. 굳이 무공을 갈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무공 안 가도 락각을 충분히 땡길 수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굳이 무공을 직접 착용해줄 필요는 전혀 없고요. 자벨린 끼시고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크래프트 자벨린인데 업글은 공속 두 번, 시선속도 두 번 되어 있는 상태고요. 뚜껑 같은 경우는 다이어뎀인데 여기도 라이트닝 스킬 업그레이드가 세 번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jewel이 원래 들어있긴 했는데 이 jewel이 저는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못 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jewel을 풀 세팅한 기준으로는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 이게 jewel이 사실상 이 게임 최종 콘텐츠로 생각될 정도로 진짜로 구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장착을 안 한 상태로 템 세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방패 같은 경우는 크래프트 방패인데 일단 다이아몬드 네 개 주렁주렁 박아놨고요. 올레지 지금 안 딸리시는 분들은 다이아 빼고 다른 거 끼워주시면 되고요. 뭐 공속 jewel이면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 제일 좋을 것 같고 최종적으로는 다 라주얼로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소켓은요. 갑옷 같은 경우에는 레거시 오브 이터널스라고 하는 아칸 플레이트인데요. 며칠 전 영상 보셨던 분들은 보셨던 그 갑옷이 맞습니다. 일단 업그레이드는 다섯 번, 최대 레지와 모든 레지 쪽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타락 오브를 통해서 빙결되지 않은 옵션을 붙여놓은 상태입니다. 여기도 원래 jewel이 다 박혀 있었는데 뺐습니다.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세트 콜로서스 거들, 번개 저항 이십 퍼센트 깎아주고 모든 저항을 올려주는 그런 세트 콜로서스 거들인데요. 여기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를 땡겨줬고요. 그리고 무기에서 십구 퍼센트를 추가로 땡겨줬고 나머지 부분을 뚜껑에서 채워서 총 오십 각 넘게 됐고요. 나머지는 무공과 장갑의 헤런거에서 깍을 땡겨주면서 총 이백 각 달성해놓은 상태입니다. 장갑은 이렇게 설명드렸으니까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서 넘어갈게요. 신발 같은 경우는 모든 기술 일 레벨에 순간이동 달려있는 러스트 원더라는 부츠인데요. 모든 기술 일 레벨 보고 장착을 하고요. 그리고 모든 저항 이십오 달려있는 것도 레지 풀로 채우는데 상당히 유용하기 때문에 신발까지는 그대로 장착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목걸이! 목걸이가 좀 난해해요. 음... 구하기 쉽지 않은 목걸이입니다. 저도 지금 크래프트 한 지금 한 삼십 개 정도 돌린 것 같은데 아마존 기술 레벨 이 레벨에 모든 기술 삼 레벨 토탈해서 오 레벨 달려있는 목걸이고요. 이 목걸이 구하라고 말씀드리면 이 미친놈아라고 하실 거니까 이 목걸이는 Corruption Coil 세트라고 제가 드림소서편에서 보여드렸던 그 세트 장착해주셔도 괜찮고요. 그 세트도 없으신 분들은 그냥 모든 스킬 이 레벨 정도 올라가는 amulet 장착해주셔도 사냥하는 데는 큰 지장 없거든요. 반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조던쌍을 장착하고 있는데 이 반지도 없으신 분들은 세트링으로 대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거 큰 차이 안 나요. 자, 캐릭터 장비는 이 정도로 설명 간단하게 드리고요. 용병 장비는 똑같습니다. 원소 캐릭이니까 무한은 당연히 껴주셔야 될 거고, 이 친구도 공속 영향을 좀 받다 보니까 정화 오라가 달려있는 치료 뚜껑 장착해서 노화 저주 조금 빨리 풀어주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생존에 용이하게 세팅해주시면 됩니다. 자, 스탯 가겠습니다. 스탯 같은 경우는 템 낄 만큼 힘, 그리고 템 낄 만큼 민첩 줬고요. 블럭은 오십 정도 맞춰줘서 딱히 주지 않았습니다. 갑옷에서 Legacy of Eternals 장착하시면 막기양을 올려주기 때문에 딱히 크게 블럭에 신경 쓰실 필요까지는 없어 보여요. 칠십오 퍼센트 맞추고 싶으신 분들은 어차피 피통이 넉넉하기 때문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스탯은 전부 활력 투자해주시면 되겠고요. 공격 속도는 팔 프레임인 오십 퍼센트만 충족을 해주시면 되고요. 회속은 저는 계속 변태라서 풀로 맞춰줬습니다. 스킬 넘어가겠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번개의 일격, 시너지 스킬에 들어가는 모든 스킬을 마스터해주시면 되고요. 번개의 일격, 전류의 일격, 번개불, 전기의 일격 네 가지입니다. 나머지 스킬을 손대실 필요가 없고요. 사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스킬 포인트는 좀 자유롭게 투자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발키리 쪽으로 가셔도 상관은 크게 없고요. 그리고 이 간파, 간파 스킬을 찍으면 보시다시피 적의 모든 원소 저항력을 깎아주는 효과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장비에서 전부 땡겼기 때문에 남은 스킬 포인트를 전부 번개의 일격 시너지 쪽으로 몰아줄 수 있었던 건데요. 장비에서 조금 모자라시는 부분은 오십 퍼센트에 맞춰서 간파를 조금 찍어주셔도 괜찮고요. 근데 제가 왜 지금 간파를 굳이 스킬 포인트를 찍어서 안 주고 장비 쪽에서 맞추려고 하느냐, 어차피 이 구멍에 라주얼 계속 박으시다 보면 깍이 넘치게 되거든요. 그때 되면 사실은 깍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장갑도 헤런거를 굳이 끼실 필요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헤런거를 벗어주시고 간파를 조금 찍어가지고 깍을 맞춰주시면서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그거는 제가 지금 라주얼을 다 모으신 분들 상태로만 설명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일 깍 맞추기 간단한 쪽으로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구독자분이 요청 주신 라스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간단하게 세팅 맞추고 사냥 어떻게 돌아가는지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라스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